네, 안녕하세요. 테트리스 남정은 두 번째 경기까지 지켜냈습니다.
김혜성입니다. 아, 정말 힘들었어요. 저 그것도.
<laughs>
<laughs> 자, 네.
막판 아직 끝판왕이 나왔거든요.
여기 진짜 끝판왕이래요.
네. 근데 듣기로는 지도자분이 한 분 같이 나오신다 그래서 오픈부 입상하신 분인 것 같고 <laughs> 반칙인 것 같은데 어, 세 번째 하신 분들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시고, 그리고 신인 오픈, 아, 맞아, 오픈부 입상하신 분. 이거 사기 아닙니까? 네, 반칙입니다. 네, 와주세요.
이쪽으로 와주세요.
예, 제 이름은 현성민이고요. 구력은 서른 살부터 시작했으니까 이제 십오 년 차 됐고, 입상 경력은 신인부 우승하고 오픈부 준우승 두 번 했습니다. 네.
와.
아, <laughs>
네.
아유,
끝판왕 맞으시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이연중이고요. 저는 지금 현재 지도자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은 저희가
네.
예,
반칙 아니냐고.
이거 반칙 아니냐고.
비성 <laughs> 워낙 센 팀이라 어쩔 수 없이 저희 동생들이 처참하게 그냥 지금 망가져서 이 자존심 회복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
이거 약간 용병.
제가 운동을 안 해가지고 게임은 많이 안 해봐가지고 좀 오늘 좀 힘겨운 게임이 안 될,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저는 입상은 그냥 오픈부 나이가 이제 오십 넘다 보니까 오픈부 간혹 한 번씩 나가고, 예전에는 입상하고 우승을 해봤 경험이
네.
네.
있습니다.
어.
네.
지금 약간 눈 뜨고 코 베인다는 게 약간, <laughs> 약간, 약간 적절한 표현 같은데, 여기서.
아, <laughs>
<laughs> 잠깐만 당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반갑습니다. 네네네.
네.
네, 오늘 어떻게 예상하세요?
네.
예상.
앞 게임을 보니까 처음에 난타치거나 전체적인 분위기에서는
네.
네.
해볼만 하지 않을까 하는데 했는데 역시나 겜돌이 겜순이처럼 워낙 이제 동호인들의 요리할 수 있는 그런 자질을 충분히 가지고 계셔가지고 아주 힘겨운 게임으로 우리가 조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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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네네.
우, 우리는, 네.
저희를 이기면 에이더 상품권을 삼십만 원.
삼십만 원.
감사합니다. 아,
근데 아직,
아,
감사합니다.
아직 드리, 아직 받으신 건 아니고.
이미 감사합니다고 하잖아.
아무튼 말이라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네네.
자, 음.
근데 어떻게 예상하세요?
예, 저는 일단 스코어는 꽉 찰 것 같고요.
네.
네.
예. 아, 근데 그 승부 예측은 솔직히 잘 안 되고, 공 하나 두 개 누가 이제 에러,
네.
네.
결정적인 순간에 에러 하느냐, 그 싸움으로 승부가 갈릴 것 같습니다.
네.
승부는 뭐 한 사 점 두 팀 다 사 점 내는데 그 결정적인 포인트에서 누가 내느냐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
쉽지 않다.
네.
저희도 이번에도 끝까지 한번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그러면 가보시죠.
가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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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볼 받아줘.
네.
어, 안녕하세요.
오케이.
미안, 미안, 미안.
오케이, 오케이.
쏘리, 쏘리, 쏘리.
움직이시네. 바로 전에.
어, 그래갖고 바로 친 건데. 미안, 미안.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떴어. 미안. 몸 보고 칠게. 쏘리. 준비 좀.
언니 짧아요?
유! 유!
됐어. 뭐야, 씨.
됐어.
어이구야.
유!
오케이. 뭐야. 마이. 안 돼, 안 돼.
아, 잘한다.
<laughs> 이야!
나이스.
<laughs>
아이. 유.
아웃 아웃.
가만!
아, 저보다 더 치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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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아, 나도 한번 올릴 걸 그랬나?
파이팅. 괜찮아, 잘했어.
<laughs>
유.
오케이.
유.
오케이.
오케이. Come on.
Nice.
아. Nice, nice.
Good shot.
Nice, nice.
어, 좋았다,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어.
Good shot. 잘했다, 잘했다. 나이스 파트너. 아이씨, 나 리턴 좀 잘해볼게.
싸!
어이.
미안해, 미안해.
굿서, 굿서, 굿서.
아니, 내가 지금 왜 자꾸 툭 되냐면 리턴 보는 게 내가 지금 조금 반응이 늦어, 내가 지금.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쏘리, 쏘리.
다시, 다시.
하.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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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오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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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
아, 까비, 까비.
아, 내가 다 미스했네. 아, 미안, 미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허이.
내가 여기서 다 미스했다. 미안하다. 아, 리턴 하나만 해줬어.
다시, 다시. 시야.
육. 숄더. 육. 아, sorry, sorry.
아, 죄송해요. 공이 떴다, 떴어, 내가.
No no no, 내가 붙는 거 알았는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이.
준비할게.
네.
오, 씨. Sorry, sorry, sorry.
어허.
미안, 미안, 미안. 나 준비 안 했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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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쓴다. 붙어.
하이. 응.
나이스 서브. 됐어, 됐어. 준비할게.
허이.
육. 육.
언니 준비야?
육. 아,
와. 와, 날라다니신다.
미안, 미안. 이게 확 안 올라간다. 아, sorry, sorry.
오케이, 오케이.
육. 들어온다. 됐다. 아웃.
아웃이야.
Good shot, good shot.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아, 로브 잘 올렸는데.
내가 칠까 하다가 많이 하려고 하다가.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콜해요, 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콜하면 내 피할게.
아이고, 혜성아.
아.
네.
아이고, 늦다, 늦다. 미안해.
됐어. 됐어. 아우.
오케이.
왜? 이거 발리라니까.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발리가 좋으시다, 발려.
늦지 않네, 뒷땅. 이렇게 축축 밑깔리게 잘해.
응.
미안, 미안.
됐어. 됐어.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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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오씨.
유.
됐어.
유, 혜성이.
아!
잘했어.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기가 막히다.
정훈아, 잘했어.
아, 죄송해요.
잘했어. 저쪽이 잘한 거야.
끝났다 생각했어.
저쪽이 잘한 거야. 지금 끝까지 보고 계시잖아.
아, 나이스, 나이스.
왜?
어우,
아, 따 세네, 씨. 미안, 미안.
세컨도 쭉 들어온다.
아, 따.
오씨.
유!
어우, <laughs>
나,
저, 기합, 기합에 더 놀랬어.
말소리 때문에 <laughs> 내가 놀랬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정훈아, 나이스 리턴. 아유, 진짜. 오, 정훈아!
어.
뛰어.
쏘리, 쏘리. 이거 한 게임만 서브 잘 넣어볼게.
Hi. 네.
화이팅! 집중. 하나. 자.
아.
<laughs> 정훈아. 센터. <laughs> 자, 자.
아, 건들지도 못했다.
나이스 샷.
음. 오케이.
네. 나이스.
아이고, 쉽지 않네.
에.
아, 좀 힘들다. 미안, 미안.
아, 탄탄하다, 탄탄해. 아.
쏘리, 쏘리.
안 들려, 안 들려. 오케이, 오케이.
뚫기 힘드네. 아이, 미안하다. 아웃이야.
오케이.
확 튀어나오는구나.
괜찮아, 괜찮아.
고마워.
들어요. 아웃.
아웃이야. 에이.
오케이.
이건 찬스볼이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 한번 대주는 게 맞는 거야.
음.
다음 거.
너무 눌렀는데 못 눌렀어.
그렇지. 내가 관리를 살짝 여기가 지가 올라온다.
튕겨 나갔어.
아웃. 샤, 샤.
아.
나이스 루비.
하나, 하나.
아, 이 서브가. 야, 이거. 근래 못 봤던 서브다.
에이.
오케이. 됐다, 됐다.
한 개 땄다. 한 개 땄다.
하나 지켰다, 하나 지켰다.
한 개 땄다. 아, 한다.
붙으면 돼, 붙으면 돼.
한 개 땄다. 하나, 하나. 잘해볼게.
하이.
에이.
어우!
육.
했어. 됐어.
됐어.
유.
됐니? 유! 아웃, 아웃, 아웃. 아! 좋아.
와, 나이스.
야, 씨.
<laughs> 잘했다, 잘했다.
어.
어, Good shot, good shot.
화이팅, 화이팅. 우리 티끌 모아 태산 가야 돼.
어, 진짜.
화이팅, 화이팅. 육.
아, 아.
샤, 샤, 샤. 어, 너무 잘 쳤어. 잘 친 거야. 잘 친 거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아니.
아.
이렇게 하다 이렇게 받으셔서 먹은 거야.
어.
잘 친 거야, 니가. 보자, 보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아웃이다.
아웃이야.
Nice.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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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Good, good, good.
아, 미친놈.
아, 제발. 어디다 올리냐.
아, 오케이, 오케이.
미안, 미안.
Good shot, good shot.
쏘리, 쏘리. 절로 올리면 안 되는데. 미안. 내가 잘못했다.
쏘리요? 까비.
아! 여기서 치고 있네. 제가 미스가 많아요. 미안하다. 아, 미안해.
가운데 하나 칠게, 가운데.
어, 준비할게.
하이.
따라가는 거야.
어! 됐어! 아, 씨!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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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이번에도 그냥 대준 건데.
한 번, 한 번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 어. 아, 탑스핀 너무 안 올리네.
어우! 아웃!
아.
괜찮아.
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못 눌렀다.
다음부터 더 세, 더 세게 쳐도 돼.
어.
아까비.
아.
잘 쳤어. 아까비, 아까비.
아, 못 눌렀어.
괜찮아. 지금 티끌 모아 태산하고 있어.
아. <laughs>
자, 제 티끌 모아 한 게임 다 잡아요.
오케이, 오케이.
준비할게. 무빙 많이 할게.
유, good
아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마음을 편안해, 편안해. 괜찮아.
어이.
괜찮아, 괜찮아. 계속 에라 해도 돼. 계속 에라 해도 돼.
아웃, 아웃.
아웃이야.
나갔어.
얼마큼 나갔어? 이만큼?
요만큼.
유.
네.
에이.
Nice.
Nice, nice, nice.
으쌰, 으쌰, 으쌰.
Nice, nice.
안 넘어갔다.
Nice, 정훈아.
하이.
화이팅!
잡아, 이거.
하나, 하나, 하나.
응, 오케이.
집중.
거기야.
거기. 아.
와. 아.
아웃 아니야?
들어온 것 같아, 들어온 것 같아.
아, 미안해. 내가 못 끝냈어. 아이, 뭐하냐.
자, 이거 한 살린다.
오케이.
자, 살리면 형이. 에이.
Come on. Nice 서브.
아이.
Nice 서브, nice 서브.
허이, 허이.
리턴 하나만 잘하자, 혜성아.
이제.
에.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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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아하.
대주면 안 돼. 미안. Sorry. Good shot.
아웃, 아웃. 아이.
오. 정훈이 좋은데. 아, 너만 믿고 해야지.
<laughs> 화이팅, 화이팅!
<laughs> 다시, 다시. 아. 세게 안 쳐도 되잖아.
봤나? 아웃.
<laughs> 이런 게 한번 들어가야 되는데. 이런 게.
아, 미안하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민아, 어차피 저쪽에서는 흔들리잖아. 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편안하게 첫 손만 넣어도 돼. 알았지?
어이.
와, good shot.
조금 힘 빼고 넣으니까 바로, 바로 그냥 공격 모드로.
아이씨, 나오나. 에이. 할 수 있다, 리턴.
아! 아씨. 됐어. 오케이. 됐어. 유.
바이바이.
언니?
유!
아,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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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급했어. 너무, 내가, 내가 너무 급했어.
우리에겐 여유가 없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야! 오케이. 오케이.
아, 찍어야 되는데.
센터를 확실하게 확 했어야 되는데, 미안, 미안.
그러니까, 죄송해요.
아, no no no. 에디야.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예?
오케이.
됐어, 됐어. 천천히. 아주 좋아.
됐어, 좋아. 됐어.
아, 진짜! <laughs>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미안하다. 아, 진짜 나 오늘 미스 너무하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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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주 잘했어.
오케이.
미안.
짧아!
유. 됐다. Good shot.
<laughs> 엇박 났어.
<laughs>
스매싱 왜, 박자 왜 이래.
Good shot. Nice play.
<laughs> 언니!
왔다, 왔다. 오, 오, 씨. 어, 어, 좋아.
아우.
나! 카바를 알겠지. 어떤 패턴인지 이제.
언니!
에이.
예. 나이스, 나이스, 이거.
화이팅!
오케이. 여러 가지 썼다, 여러 가지 썼어.
티끌 모아볼게.
오케이.
<laughs> 화이팅, 화이팅.
괜찮아.
아, 이게 이런 공이 없는데. 적응이 안 돼.
언니!
까비!
아, 씨.
Good, good! Nice play. Good, good. Nice play.
아, 길게 밀어라.
Nice play, nice play, nice play. No, no, no.
죄송해요, 죄송해요.
Good. 좀만 더.
아, 커브 가야 되는데.
샤, 샤. Nice no.
바로 쉬어, 바로 쉬어. 하이, 하이.
치러 갈게. 헤이.
짧아.
예.
나이스, 나이스.
나.
오케이, 오케이.
아유, 벌써 잡았다.
어, <laughs> 아, 네트.
오, 씨.
네트 우리 편. 네트.
네트 사랑해.
<laughs> 아, 네트, 네트.
형, 나 이거 딱 지킬게.
아. <laughs> 저도 여기 딱
정원아,
딱 지킬게.
찍, 나도 여기 딱
준비해야 돼.
아니, 붙어있어.
찍. <laughs>
Come on.
아, 씨.
잘했다, 정은아.
예!
잘 받았다. 나이스 파트너.
<laughs> 아,
된다. 정은아, nice 커버. 잘했다.
잘해, 해냈다, 해냈다.
Nice 파트너. 아.
어,
F.
Come on.
에이, nice.
다시, 다시. 붙어 있으니까 그렇게 해야겠다.
Good shot, good shot.
화이팅, 화이팅, 준비할게. 에이.
Nice.
육.
아. 아. <laughs>
미리 어디 가는 줄 알았어. <laughs> 잘한다.
소풍 가고 있어.
어.
<laughs> 하나 포, 하나 포기했어.
미리 가서 포로 쳤어. Nice. Nice, nice.
쇼트 놓으실 것 같아서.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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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Nice, nice.
어,
Nice.
어, 왜 이러냐.
타이밍 안
까비, 까비.
됐다, 됐다.
맞춰주니까.
어, 일단, 일단 좀.
잡아, 잡아.
오, 그러니까.
어.
잡아, 잡아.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충분해, 충분해. 해.
준비할게.
하이.
Good shot!
아, 하이.
Nice! Good!
잡아보자, 잡아보자.
Moving shaking 많이 할게.
네.
그리고 지킬게. 많이 흔들고.
네.
에이! 집중. 육! Come on!
하이.
Nice 서브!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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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육!
아웃!
아깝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죄송해요.
잘했어, 잘했어.
<laughs>
똑같이. Good shot. 육! 육! Come on!
아웃이야.
Nice, nice.
아, 이게 왜 이렇게 리? 템포가 안 맞냐. Sorry, sorry, sorry.
모른다, 모른다.
아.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Come on!
아이.
Nice 서브!
어, 이번엔.
다시 한 번 더 와이드.
오케이. 됐다.
육! 좀 더. 그래.
아, 아, nice.
다시. 왜 T로 넣지 말라냐면 로브 들면 둘 다 같이 들어오잖아.
어.
그럼 우리가 템포가 죽어, 죽은 상태에 붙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불리해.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네가 wide 넣는 게 훨씬 좋아. Good shot.
Good, good. 타이, 타이.
화이팅,
자, 괜찮아, 괜찮아.
자, 화이팅!
한 템포 쉬어. 한숨. 호흡 한번 하고.
화이팅, 화이팅.
자, 이제 간다. 자.
지금 사람.
어. 준비 좀.
보고. 오케이, Nice.
S S. 다시 다시 다시.
Good shot, good shot.
준비할게.
네. 붙어 있을게요. 티 이쪽 센터로 많이 치시더라고요.
어, 무빙 많이 해줘. 어.
언니!
됐어.
미안하다. 아, 진짜 떴어. 미안 미안 미안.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아니 아니. 내가 첫 서브 넣어야 돼.
아.
아, 미안 미안.
괜찮아, 괜찮아. 어.
미안해 미안해 정아. 유. Good shot!
아.
정아 nice moving. 붙어가지고 잘했다. Good shot, good shot. 됐어 됐어.
거의.
유. 아웃이야! Nice.
Nice, nice.
잘했다.
잘 봐줬어요, 언니.
응.
<laughs>
오.
가만!
아, 제발. 아, 자꾸 뒤로 빠지면서 리턴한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미안 미안 미안. 진짜 미안해 미안해.
어.
나 지금 자꾸 뒤로 빠지면서 리턴을 해.
Three, two? 어.
미안해. 아.
됐어. 야, 씨.
Good shot!
아.
Nice 파트너.
<laughs> 아이.
Nice.
우겨 넣었어, 방금은, 근데.
어, 잘했다. Good shot, good shot. Nice 파트너.
아.
어.
Nice.
Nice nice.
Good shot, good shot.
잘했다 잘했다. Nice. 저 포로는 로브 절대 안 올리시더라고.
어, 어.
진짜 잘했다. 하, 다시 하나하나 하나 준비할게.
아, 다시.
에이.
언니.
유.
됐다.
제발.
아웃이야, 아웃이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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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씨 미안해. 아 제발.
아니야, 아니야. 아, 계속 갔어야 되는데.
아, 미안해 미안해. 니 폰데. 아 진짜. Sorry sorry.
붙어, 붙어 계신데.
미안 미안.
때려버렸어.
아니야, 너 잘 친 거야. 내가 이걸 잘못했어.
유! 유!
유.
아, 죽어, 죽어! 아, 씨.
아리랑 볼, 아리랑 볼 됐다.
<laughs> 오히려, 오히려 흐름을 깨뜨렸어.
아, 이게 타이밍이 이렇게 한 거야.
오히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다행이다. 준비해야 돼, 정아.
아.
거기!
까비.
야, 이거 잡으면 우리 충분히 할 수 있어. 네?
까비, 까비, 까비.
나이스 파트너, 쏘리. 내가 급해. 미안해.
하이. 하나, 하나.
퍼사이드로 올게.
네.
아웃이야.
아. <laughs> 아, 잘했다, 잘했다.
아, 고생했어. 아이씨, 내가 미스 너무 많이 해가지고.
고생했어, 고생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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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쳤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타이로 육, 칠 대 사로 이겼나요, 저희가?
타이. 네, 칠 대 사요.
힘겹게 이겼습니다.
네, 어.
어떻게 생각, 어떻게.
네, 제가 뭐 역시 예상했던 어, 제가 멘탈이 좀 흔들리고 에러가 이제 너무 많고 발리를 이제 눌러야 되는 게 자꾸 못 눌러주고 이래서 타이 가서 또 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잘 배웠습니다. 예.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어떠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아,
그 마, 마무리를 못, 못 해가지고 좀 아쉬움이 있긴 한데, 원체 이제 게임의 흐름이 또
네.
네.
어떻게 분위기, 분위기 싸움이다 보니까 확실히 이제 경험이 계신 우리 선생님 두 분이서
네. 맞아요.
아.
원체 이제 공략을 잘 하시다 보니까 <laughs> 우리가 흔,
배치도 잘하셨는데.
네.
흔, 흔들려 버렸습니다. 네, 하여튼 재밌는 경기에서 감사합니다.
네.
서브를 제가 십오 년 동안 테니스 치면서 저 이런 서브 처음 받아봐요.
이런, 아.
그 제가 이게 처, 처음에는 스트로크 뱅이 안 되니까 제가 저쪽으로 돌아서서 백으로 슬라이스로 넣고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더, 더 뺐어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매치 포인트 때 더 절로 가시더라고요.
<laughs> 네네네.
더 포로 넣으려고.
마지막에 그렇게 넣으려고 일부러 불러놨어요.
예.
그 전까지.
그래서 내가 저, 더 절로 가려다가 그럼 T존으로 넣을 것 같아서 근데 그거 못 돌아섰어요.
음,
네.
이게 그렇더라고요.
아.
그 이 서브는 진짜 제가 잊, 잊혀, 잊혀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 해라, 다.
이 서브.
아니,
네.
인터뷰까지 다 해.
자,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다 고생하셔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저희 어찌됐든 상품권 지켜냈습니다.
와, 지켰다!
네.
어, 우리 오늘 잃어도 된다고 하셨거든요.
오늘.
우리 막사랑
<laughs>
<laughs> 네.
팀이랑. 아, 고생 많으셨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잘 쳤습니다.
네, 잘 쳤습니다.
네.
잘 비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도 외치면 테트리스 이거 한 번만 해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테트리스!
테트리스.
테트리스.